잠깐! 혈액 응고 비타민이 우리의 뇌를 지킵니다. 비타민 K, 당신이 몰랐던 숨겨진 정체. 뇌 속 슈퍼히어로. 비타민 K는 뇌에서 메나퀴논4로 변신합니다. 뇌에서 하는 일. 1. 뇌 세포막을 튼튼하게 보호. 2. 뇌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 차단. 3. 신경세포 손상 방어. 치매 예방의 비밀. 더 놀라운 사실은 비타민 K2는 1. 알츠하이머의 주범 베타아밀로이드 축적 억제. 2. 기억력 담당 해마 보호. 3. 손상된 신경세포 회복 지원. 비타민 K는 어디서 찾을까요? 비타민 K1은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비타민 K2는 낫토, 치즈, 달걀 노른자. 꿀팁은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 한 스푼. 지용성 비타민이라 기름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 up. 비타민 K는 균형 잡힌 식단에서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뇌 건강을 위해 비타민 K를 똑똑하게 챙기세요.